뭔가 묘해. 중앙 헌병이 쓸만한 수법이 아니야. 놈들은 존심이 높다. 초짜는 쓰지 않아. 어딘가에서 이런. 만일 저 마차를 미행한다고 치면 목표를 집단으로 쫓을 때에는.
병장님, 이제 곧 마차가 이동하겠습니다.
니파, 철단마 케니 이야기는 알고 있나?
수도 쪽에서 유명한 대량 살인기 말씀이십니까? 헌병이 100명도 넘게 목을 베었다고 하는, 하지만 몇 년인가 전에 유행했던 도시전설이었죠?
그 녀석은 실존한다. 전부 사실이다.
네?
어릴 적 놈과 살았던 시기가 있었지.
네? 아, 왜 그러세요 갑자기? 이런 때 농담을 하시다니.
그래, 놈이라면 아무렇지도 않게 생초짜까지도 이용하지. 목표를 집단으로 쫓을 때에는 양쪽 사선 후방과 전망이 좋은 고지대를. 어? 니파!
야, 민바이. 좀 많이 컸냐? 야호! 어? 너 임마 그닥 안 변했구만.
케니!
빵야!
치, 그, 흐, 예, 비, 바, 으, 아, 으아. 쉐기라, 이쪽의 동향을 완전히 잊고 있었다 이건가?
헤.
케니, 왜 또 하필이면 놈의 헌병에? 왜, 리바이다.
조사명대리.
어서 오세요.
쫓아!
빌어먹을, 이대로 가다간 부하도 에렌도 히스토리아까지 잃어버린다.
아무래도 이 가게에서 더러운 시궁쥐 냄새가 나는구만. 땅꼬마 쥐새끼 말이야. 찾았다! 헌병님께서 악당놈을 족치러 왔다고. 빵야 빵야.
뭐야, 없는 거냐?
여기다 케니. 오랜만이구만. 아직도 살아있을 줄은 생각도 못했다. 헌병을 닥치는 대로 죽여대던 대기. 헌병질이나 해먹고 있는 거냐?
애새끼들은 어른의 사정이란 걸 이해하지 못하는 법이거든. 어이쿠 미안하다. 넌 짜리 몽땅이었을 뿐이었지. 나이는 그럭저럭 먹었었지. 네 놈의 활약은 제법 기대하고 있었다. 내가 가르쳐준 처세술이 이런 식으로 도움이 됐을 줄이야. 독 안에 든 쥐라는 말을 내가 알려주지는 않았던가? 이래서는 네가 어디로 도망치든 위에서 광야 한다고. 야, 엠마 리바이. 아? 왜 네가 조사병이 됐는지 난 알 것도 같다. 우리는 쓰레기 더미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어. 그날그날을 넘기는 것만도 아득바득해야 하고 말이야. 세상이란 게 아무래도 넓긴 한갑다 하고 깨달았던 날에는 그야 퍽도 깊게 상처받았더랬지. 하지만 구원은 있었어. 하고 싶은 일을 찾아낸 거지. 단순하지? 단순하지만 실제로 인생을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건 바로 취미라 이거야.
취미라. 내 부하놈 대갈통을 날려먹은 것도 댁 취미냐?
오냐, 위대한 목적을 위해서라면 마구마구 죽여야지. 너란 놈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죽이고 살잖냐?
그렇지.
기다려! 대장님이다.
덕분에 살았수다, 영감.
어? 의자? 아, 뭐야! 쏴!